하이르테몽골.
설렘보다는 사실 긴장이 더 <laughs> 앞서고요. 네. 그리고 너무 졸려요.
어, 일단은 교회에 두고 온 조원들이 걱정되고
어, 이게 걸릴까봐 걱정돼요. <laughs>
매우 긴장되고 떨립니다.
네, 진짜 좋은 분들하고 함께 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만나게 될 아이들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고
몽골 땅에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할 생각이 기대도 되고
재작년에 봤던 그 아이들이 어떻게 변해 있을지 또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너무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잘 될 겁니다. 화이팅!
정말 최고예요! 와! <laughs> 하몽 화이팅!
얼른 가고 싶습니다. 몽골에서 만나요.
세나. 세나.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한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Бурхан энэ дэлхийн ертөнцийг хайрласан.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그분을 믿으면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 있어요.
독생자 우리 하나뿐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이 지금까지 쭉 그때부터 어려운 교회에 계속되고 있답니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내 맘과 힘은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오직 한 가지 그 진리 그 진리를 믿네.
노래를 맞추려고. 어, 어, 어.
힘이여 영원히 주를 의지하. 주는 주는 나의
말하세요.
아멘. 주님이 우리의 힘입니다. 힘이여 영원히 주.
Сайн уу? Камер сайн уу гэрээ.
Сүмдээ сайн явдаг. Хүн болгож өгөөрэй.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들 막 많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노래하네. 자유케 하신 주의 사랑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하셨네. 나는 노래하네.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내 삶 주께 드리리. 누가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어, 잘해.
나는 노래하네.
자유케 하신 주의 사랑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하셨네.
내 사랑.
오, 때리는 것 같아, 진짜.
그 앞에 나와 어둠을 벗어버리리 주님의 사랑 나의 삶을 숨쉬게 하네 생명의 주 찬양해. 나를 지으신 주님
Эцэг Тэнгэр минь гэж дууддаг байсан.
주님의 음성에 세상의 만물이 눈을 뜨네 새 숨을 내쉬며 온전히 새로워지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은혜롭게 불러. 아, 웃겨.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안녕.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